아, 좋네. <laughs> 좋아. 거의 뭐 이 제품으로 지금 굳어지고 있어요, 사실은. 윤쓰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킨텍스에 나왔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이제 캠핑카와 카라반인데요. 국내에 내놓으라는 기업들이 참여한 캠핑카와 카라반에 대해서 오늘 간략하게 제가 보고 싶은 모델들을 보면서 얘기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자, 킨텍스로 한번 가보시죠. 고고! 스포츠레저 박람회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규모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좌측은 보니까 이제 텐트 쪽하고 제 일반적인 캠핑 장구류 같은 게 보이는 것 같아요. 대부분은 요즘 이제 캠핑카 그리고 카라반 뭐 요런 것들이 있네요. 제가 오늘 주로 보려고 하는 것들이 이제 뭐 화물차 기반, 그러니까 포터 기반의 확장된 부분, 그리고 요즘 많이 출시되고 있는 르노마스터 기반으로 된 캠핑카, 그리고 제 일반적인 스타렉스를 이용한 요런 캠핑카죠. 요런 이제 세미 캠핑카들 해서 몇 가지 제품들 좀 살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카라반 제품 중에 제가 네오오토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스마트바이엘 제품 같이 좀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예스RV 쪽에 제우스 캠핑카가 있는데 그거부터 한번 찾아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왔더니 확실히 좀 한산하네요. 어디 있을까? 찾았다. 제우스 예스RV 쪽이네. 여기는 이제 유튜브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기술력도 검증되어 있고 만드는 사장님께서 마인드 자체가 굉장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꿈의 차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벌써 이제 지금 상담하고 계시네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360RU 모델입니다. RU. 역시 일찍 오니까 이게 좋네요. 제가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인데, 우와, 야, 좋네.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 요거는 이제 침실하고 분리된 형태는 아닌 것 같고, 야, 벙커베드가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돼 있구나.
와, 만듦새가 상당하네, 생각보다. 경첩 부분 이런 거 제가 지금까지 <clears throat> 유튜브로만 이렇게 보다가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와, 대단하네요. 확실히 축 연장이 된 모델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얘는 보니까 지금 이제 천장에 에어컨이 들어가요. 화장실도 생각보다는 여유가 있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친환경 제품 많이 써서 그런지 새 차 냄새가 거의 나지를 않습니다. 이건 이제 RU 모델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FF 모델이네요. 우와, 요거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네요. 분리가 전체적인 구성은 똑같고요. 보면 축 연장한 제품들이 확실히 여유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뒤에 아예 분리가 된 침실이 있고, 여기 이제 화장실이겠죠? 화장실도 실제로 보니까 여유가 있습니다. 굉장히 크게 여유가 있고, 요것도 천장형 에어컨이 들어갔네. 다른 거 상세한 거는 다들 많이 살펴보셔서 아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제우스 FU 모델입니다. 저는 요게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 침실과 거실이 확실히 분리가 돼 있고요. 쪽에서 이제 낮에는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 저희 딸아이 같은 경우에 여기 올라와서 이제 생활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와이프는 <laughs> 누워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 뒤쪽에서 이제 생활하면 각자 이렇게 따로따로 독립된 공간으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요게 이제 지금 제우스 콤비 새로 나온 이게 시동 에어컨이라는 건데요. 정말 시원하네요. 이게 주행 중에도 제가 알기로 이제 쓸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주행 중에 이제 충전이 되면서 쓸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화장실은 다 대동소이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아리아와 요거의 이제 좀 차이점을 제가 이제 좀 찾아보니까, 아리아는 여기가 이제 좀 광택 재질로 되어 있고요. 여기 약간 무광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그거는 취향을 탈 것 같고, 제가 제우스를 좀 높이 평가하는 부분은 뭐냐면, 일단 VOC 고객들의 목소리를 굉장히 잘 들어서 그런 부분, 사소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잘 반영한다는 거고요. 이런 것도 이제 상당히 꼼꼼하죠. 여기 열기가 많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시트라든지 가구 색상 이런 것도 다양하게 색상을 맞춤형으로 해서 선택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마 제가 알기로 저기 온수 배관이 들어가서 겨울에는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좋다. 사고 싶다. 역시 꿈의 캠핑카입니다. 저에게는 궁금했던 제우스는 일단 촬영을 완료했습니다.
아, 네오오토다. 요거는 나중에 제가 올게요. 그 다음에 이제 아리아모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포터 기반 캠핑카 양대 산맥이죠. 제가 지금 방금 봤던 예스RV, 아리아모빌. 아리아모빌 어디 있을까? 여기 아리아모빌이다. 예, 벨라 560 1890만 원. 이게 630R이구나. 7600만원. 이야, 잘 돼있네. 아, 요건 확장 안 한 그냥 일반 모델이네요. 카로. 가격이 확실히 싸다. 4,700만원. 확장 안 한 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뭐 거의 지하 주차는 안 되겠지만 기본적인 주차 편의성 그리고 이동 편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높이는 높아서 이제 지하 주차 안 되는 거 빼고는 괜찮은데 화장실이 없네. <laughs> 일단 화장실이 없어서 패스. 그리고 확실히 이게 폭 연장을 안 하다 보니까 좀 실내가 상당히 답답한 느낌은 있네요. 4,000대, 5,000대 되는 이제 확장 기반 아닌 포터들이 대부분 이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벨라 560은 어떤지 여기 좀 구경 좀 해도 될까요? <laughs> 촬영해도 괜찮겠죠? 예, 예. 안녕하세요.
이 모델이 처음 초기 초창기 모델이라 지금 많이
예. 업그레이드 이전 모델인 거예요?
이게 최초에 나온 샘플 모델이라 중간중간에 약간 조금 지금은 많이 좀 보완이 돼가지고 앞에 뭐 사이드 미러도 좀 예, 지금 구형으로 된 거라서 예, 중간중간 네네네 보세요.
아, 최초에 나온 모델? 아, 예, 예, 예. 예, 예. 그냥 느낌만 좀 보면 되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뭐 대부분 다 이거 비슷하네요. 위에 이제 벙커베드 있고, 요거는 좀 이제 실내 분위기 자체가 확실히 좀 요즘 젊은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취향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페인트 색깔도 좀 특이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독립적인 침실 공간이 돼 있고 <laughs> 미니밴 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전도 이렇게 약간 골드빛이 나서 괜찮고, 가죽도 좋은 느낌이네요. 화장실. 요거는 이제 초기 모델이라서 좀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었다고 합니다. 화장실 고정식 변기가 들어갔고, 아, 플라스틱이구나. 이런 부분이 좋다. 잘 됐네. 잘 봤습니다. 이게 제일 큰 모델인 거죠? 제일 비싸고, 그죠?
네, 저희 모델 중에 제일 가장 큰 모델.
유튜브만 보다가 <laughs> 실제로 와서 보니까 확실히 느낌이 틀리네.
맥스팬만 있어 시원하구나.
네, 이건 선풍기로 해놓은 거고.
예. 구성은 보니까 다 비슷비슷하네요. 모델들이 뭐 브랜드에 관계없이 대부분.
그렇죠. 아직 개방감이 어느 만큼 있느냐, 뭐 필요한 걸 어디다 놓느냐, 그렇지.
잘 봤습니다. 제가 궁금했던 포터 기반 확장형 이제 양대 산맥이었던 SRV하고 아리아 모빌은 실제로 제가 눈으로 이제 두 개를 본 느낌은 제우스 쪽에 좀 손을 들어주시고 싶네요. 아리아도 뭐 나쁘진 않은데 제우스가 훨씬 더 좀 개방감이 있고 전체적으로 그 마감 품질이라고 하나요? 그런 것들이 좀 잘 돼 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요즘 많이 그 르노마스터 기반으로 캠핑카 제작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몇 가지 제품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르노마스터로 제작된 이제 제품들 중에서 유명한 브랜드가 이제 듀오탑이거든요. 듀오탑의 메탈 시리즈. 유튜브 통해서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요. 실제로 이제 지금 보는 느낌은 이런 느낌이네요. 확실히 축연장이 안 되다 보니 이거는 이제 2인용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딱 봐서는 다양한 스타일로 지금 제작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요거부터 볼까? 요게 이제 듀오탑 메탈 제품입니다. 메탈. 고급형이 6,370만원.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보면 사실 포터 연장한 거랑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제 포터 연장한 거 같은 경우에는, 포터 확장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내가 굉장히 넓죠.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일단 화물 기반이 아니고 르노마스터를 통째로 이제 들고 와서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더 일체감이라든지 이제 주행 성능 부분에서 좀 앞서는 부분이 있고요. 또 단점이 있어요, 사실은. 그게 이제 수동 모델. 수동 면허가 없으면 좀 타시기가 힘드신 거죠. 자, 일단 메탈, 듀오탑 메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 좁다. 확실히 좁네. 이 듀오탑 메탈이 인기 있었던 이유는 요 가변형 화장실. 화장실을 쓸 때는 이걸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이제 이동형 화장실이랑 수전하고 있어서 샤워를 하시고 다 하신다면 접어서 침실로 이제 구성해서 쓸 수 있는 이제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좀 불편할 것 같은데 젊은 부부들 이런 부분들은 요 이제 접어버리면 굉장히 넓게 쓸 수 있으니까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요런 느낌이네요. 이거는 제가 봐서는 이제 포터 기반에서 확장 안 한 그런 제품들과 거의 느낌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안에 그 공간감 자체는. 아, 요게 메탈2군요. 메탈2. 메탈2는 이제 메탈1 같은 게 이제 가변형 화장실인데 얘는 아예 이렇게 화장실을 독립적으로 이제 만든 부분입니다.
여기에 이제 앉으면 이런 느낌이고요. 야, 저는 이게 누워질지 잘 모르겠네. 딱 맞을 것 같아요. 제 누우면. 그러니까 2인 정도는 생활이 가능하고 뭐 그렇게 답답하지 않을 것 같은데, 확실히 3인? 뭐 아이들 있는 집은 약간 좀 힘들어 보이네요. 역시 그래서 이렇게 눈으로 실제 보는 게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궁금증이 해결이 됐어요. 르노마스터 기반 캠핑카 대표 브랜드인 듀오탑 간단하게 좀 살펴봤습니다. 이제 세 번째 살펴볼 모델은 스타렉스 기반으로 되어 있는 이제 세미 캠핑카입니다. 세미 캠핑카는 왜 세미 캠핑카냐면 일단 화장실이 없고 기존의 스타렉스 내부를 이렇게 좀 바꿔서 간단하게 뭐 한 1박 2일, 2박 3일 정도 이렇게 캠핑하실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그런 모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브랜드인 카인드 캠핑카 한번 찾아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모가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브랜드 찾기가 정말 편리해요. <laughs> 이게 이제 카인드 캠핑카 쪽인데요. 확실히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런 쪽에 이제 관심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이 괜찮거든요. 가격 보시면 3,470만 원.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렉스 쪽에 이렇게 후면에 개수대라든지 버너, 그리고 냉장고 이렇게 되고, 이제 뒤쪽을 이렇게 펴서 주무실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총 길이가 2m 20이고요.
2m 20이니까 두 분이서 자는 데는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캠핑카가 이런 거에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장형으로 뭐 텐트 구성하시면 뒤쪽에 충분히 연장해서 이제 쓸 수가 있겠죠. 내부적으로 뭐 전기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오지 이런 쪽에 가셨어도 뭐 편리하게 냉장고라든지 기본적인 뭐 수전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루프를 이용해서 텐트를 연장하시게 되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죠. 가격은 정말 꿀이죠. 제일 쌉니다. 세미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저랑 라이프 스타일이 좀 안 맞는 게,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세먼지 굉장히 좀 민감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 세미 캠핑카는 구조 자체가 작다 보니까 후면 트렁크를 이렇게 개방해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랑은 실질적으로 맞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저런 것도 선호하시는 분들, 좀 작고 이동이 편한 제품이기 때문에 분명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보고 싶었던 캠핑카는 대충 다 한번 훑어봤습니다. 이제 카라반 쪽으로 넘어갈 건데요. 카라반은 좀 이제 부담되는 부분이 뭐냐면 특정 무게 이상이 되면 면허를 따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타겟팅하고 있는 카라반, 미니 카라반 쪽입니다. 그래서 미니 카라반의 대표 제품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네오오토의 스마트 바이엘 스마트, 그리고 카라반테일의 큐브, 티큐브 시리즈, 그 두 가지 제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오오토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휴가 이후에 제가 실제 이제 공장까지 가서 이미 살펴봤던 제품인데요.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짜잔, 이 제품입니다. 일단 가장 큰 장점은 전체 높이가 2m 30이 안 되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에 유일하게 들어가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작고 이게 전체 폭이 제가 알기로는 한 300 정도 되기 때문에 주차장 공간에 쏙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봤던 제품 중에서는 굉장히 작은 편이죠. 그래서 대충 크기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포터 기반에 확장 안 한 그 캠핑카보다는 조금 폭은 넓어요. 폭은 넓은데 길이는 전체적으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다 있습니다. 있을 거는 요거는 이제 한국형 버너가 들어가 있고, 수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바닥 난방 다 되고, 온수, 무시동 히터 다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공간이 크지는 않지만 이게 바뀐 거구나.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이 크지는 않지만 화장실 쓸 수가 있고요. 포타포티 이동형 변기를 놓으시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그거구나. 요거는 이제 옵션품인데 뭘까요? 냉장고입니다. 우와, 실제로 뭐 들어있네? <laughs> 계약금 하나 주시려나? 아, 크긴 크다. 요게 이제 옵션품입니다. 제가 알기로 99만원짜리인데 냉동고도 있는 것 같네. 오. 여성분들 보시면 요걸로 바꾸고 싶어 하시겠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지금 테이블형으로 된 것도 있고, 제가 알기로는 평상형으로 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형을 원하시면 평상형으로 하시면 되고, 테이블형으로 하시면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가장 현실적으로 생각하는 모델이고 관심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여기 오래 좀 있고 있죠. 상단에 에어컨도 있고 햇기창도 있고, 요거는 나중에 맥스팬으로 원하시면 교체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개방감은 확실히 좋네요. 개방. 음악도 나오니까 좋다.
사장님 계신, 안녕하세요. 제 7월 30일 날 그때 한번 왔었거든요.
아, 예.
기억하실지 모르겠죠. <laughs> 또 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요게 평상형이네. 아까 그거랑 좀 틀린 거는 요건 이제 평상형입니다. 평상형이고, 아까 그게 이제 요게 이제 기본 들어가는 냉장고네요. 냉장고고 위에는 이렇게 옷 같은 거 걸 수 있게. 저희 식구면 사실은 요 정도면 충분할 것 같긴 해요. 욕심 안 낸다면. 평상형 요렇게 돼 있고, 아래쪽에 여기 이제 깊이가 있어서 여기 한 분, 두 분, 이렇게 세 분이 주무실 수 있게 돼 있어요. 확실히 저 소파형보다는 이게 좀 더 넓은 느낌이 드네요. 여기 이렇게 기대면 요런 느낌입니다. 아, 좋네. <laughs> 좋아. 거의 이 제품으로 지금 굳어지고 있어요, 사실은. 마음에 든다. 포타포티. 이제 카라반테일을 찾아야 됩니다. 카라반테일. 카라반테일을 찾았습니다. 카라반테일도 굉장히 전문 브랜드고요. 캠핑카부터 시작해서 여기는 이제 주로 카라반 쪽을 많이 취급을 해요. 미니 카라반 제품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있고, 가격 경쟁력은 확실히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티큐브 K 같은 경우에는 1680만원. 물론 이제 옵션들 에어컨이라든지 그런 거 좀 추가를 하면 되겠죠. 여기는 직원과 상담 후 탑승 가능이네. 요 안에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큐브 같은 경우 약간 빈티지한 그런 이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저 안쪽에 이제 침실이 있고, 여기 거실이라고 봐야 되겠죠. 좀 아쉬운 부분은 화장실이 없어요. 화장실이 없어서 그런 부분이 좀 약점이고, 아까 이제 제가 방금 봤던 네오오토의 스마트바이엘 같은 경우에 작은 크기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화장실이 구성이 돼 있죠. 그건 이제 가격이 더 쌉니다. 티큐브 M 모델. 그리고 이제 요 티큐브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하 주차가 안 돼요. 지하 주차가 안 돼서 그런 또 약점이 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약간 빈티지하면서 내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미면 굉장히 이쁜 카라반이 될 수 있고, 별도의 면허 없이 끌 수 있는 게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스를 기반으로 해서 쓰고 있고요. 아까 네오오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유를 기반으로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새로 나온 그 위네바고라는 제품인데 가격이 후덜덜이더라고요. 구경이나 한번 살짝 해볼까? 짜잔! 보이시나요? 1억 5,200. 엄청나죠? 야, 이거는 진짜 미국식 카라반 느낌이 확 난다. 안에 보니까.
자, 이제 지금까지 제가 이제 보고 싶은 모델들은 다 봤어요. 그리고 이제 좀 특이한 모델들이 있으면 제가 중간중간 좀 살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 인사 좀 드리고 싶고, 혹시 저 뭐 생방송하고 계신 건가요? 아, 그러시구나.
괜찮습니다.
예.
찍고 계시나요?
예.
아, 예, 예.
아, 이게 웰든인가요? 예. 야, 이건 카라반이 아니고 거의 집인데? 우와, 이게 카라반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이건 집인데, 집? 네, 가격 6,700만 원.